슈퍼채널 얼티비가 제삼십육 대 토론토 한인회장 선거를 앞두고 후보 토론회를 생중계로 방송합니다. 오는 십구 일 오후 두 시 오 분부터 얼미디어 센터 스튜디오에서 육십여 분 동안 진행됩니다. 정은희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되는 토론회에는 회장과 부회장 후보 여섯 명이 참석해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. 이날 기호 일 번 이진수 후보 측과 기호 이 번 김근래 후보 측은 주요 공약과 이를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들려줄 예정입니다.
미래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것도 어, 한국어를 한국에서는 제일회장 후보로 김근래 후보님 두
이어 두 후보 간의 질의응답 시간이 마련되고 특히 한인 시청자들이 두 후보에게 물어보는 시청자 질의 시간이 따로 마련됩니다.
입니다. 좀 다르고 걸어온 이제 다르기 때문에
한인회장 후보들에게 질문이 있는 시청자는 오는 십오 일 금요일까지 alltv 이메일 info at alltv dot ca로 질문을 보내면 됩니다. alltv 주최 후보 토론회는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만큼 양측 후보자들의 생각과 말, 감정과 자질 등을 고스란히 비교해 볼 수 있는 생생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. 또 선거 나흘을 앞두고 막판 표심을 잡을 수 있는 승부처이기도 합니다. 오는 십구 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오 분부터 시작되는 한인회장 후보 토론토 생중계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.
어, 부회장의 역할은 사실 전에
한편 앞서 기호 일 번 이진수 후보와 기호 이 번 김근래 후보는 안녕하세요 정은희입니다에 출연해 공약과 개선점, 역할 등에 대해 밝힌 바 있습니다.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